이 모든 여러분의 인생의 그래프가 어디로 집중되어야 되냐면 바로 저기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 바로 이것을 성취하는 방향으로 여러분의 인생의 모든 것, 신앙의 모든 것, 영성의 모든 것이 저기에 집중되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에 집중되어야 된다라는 표현은 뭘 의미하느냐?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시고 계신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향해야 되는데 이 계획을 향해야 될 우리의 곡선들이 이제 점점점 하나님의 계획이 아닌 엉뚱한 방향으로 서서히 변곡이 생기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는 반성이 아니에요. 회개는 윤리 도덕적으로 자기 성찰하는 게 아니에요. 방향이 바뀌는 거예요.
타락하여서 엉뚱한 방향으로 향하고 있을 때 이 변곡을 줌으로 인하여서 그들이 다시 한번 하나님께로 집중할 수 있도록 만드셨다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내가 마음의 소원을 이루고 내 꿈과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진짜 관심을 기울여야 될 분이 누구라는 얘기입니까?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 부분에 대한 질문과 그 부분에 대한 하나님의 답을 듣지 못한 채 피상적인 걸 추구하기 때문에 공허함을 느끼는 거예요. 본질을 빼놓고 껍데기를 추구하면 인생은 필연적으로 공허해져요. 자기가 왕직을 버리기로 했다는 거예요. 알게 됐어요. 아니야, 나 별거 아닌 인생이 아니야. 왕이 모든 걸 버릴 만큼 난 가치 있는 인생이야 라는 걸 그녀가 자기의 정체성을 깨닫기 시작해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돕고 계신다는 사실이 여러분이 막 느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임마누엘 되고 계신다는 사실이 막 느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기도에 응답하고 계신다는 것이 막 내게 느껴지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의 시선이 나에게 집중되고 있다는 이 사실이 막 내게 막 느껴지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말도 안 되는 놀라운 신비요 기쁨인지. 나를 위해 살던 사람이 What is your mission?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What is your mission?
뭔가 좀 달라진 인생을 좀 살아보고 싶다.
성경에 등장하여서 하나님께서 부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불렀다라고 이야기하지만 그 부른 다음에 항상 옆에 따라오는 게 뭐냐면 내가 너를 왜 불렀는지를 하나님은 항상 설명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누군가를 계속 보내시는 일들이 일어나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 기쁨을 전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직접 일하시기도 기뻐하시지만 하나님은 당신의 사람들을 보내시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이 구원하십니다. 하나님이 살리십니다. 하나님이 채우십니다. 여러분, 그분의 사랑을 누리길 원한다면 그리스도께로 나오십시오.
내가 무엇을 위해 살며 무엇을 위해서 죽어야 될지를 알려주시죠. 그것을 우리는 소명, 인생의 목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소원을 주시는 주체가 있다는 얘기예요. 내 마음에 꿈을 주시는 주체가 있고 내 마음에 비전을 주시는 주체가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꿈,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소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비전, 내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다 이랬으면 좋겠다, 내가 가진 것 같지만 여러분 천만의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에게는 비전이 없는 게 아니야. 하나님이 여러분을 쓰시겠다는 여러분 안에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 플랜이 없는 게 아니야. 다 있어. 근데 뭐야? 모르는 거야. 모르니까 없는 것처럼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그만 위기 있으면 여러분 맨날 좌절하고, 여러분 어떤 고통 실패 있으면 여러분 인생 쫑난 것처럼 여러분 그렇게 여러분 대처하고, 여러분 뭐한가 여러분은 상처받고,
제발 부탁인데 힘들거든 인간한테 빌빌대면서 싸구려 위안을 구하지 말고 여러분에게 답이 되어주시는 하나님께 직접 나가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을 직접 대면한 사람이 변국을 만들었습니다.
빌기를 다했다. 기도했더니 모인 곳이 진동했대요. 소원이 있다면 기도하십시오. 꿈이 있다면 기도하십시오. 비전이 있다면 기도하십시오.
그 성령의 역사가 임하면서 사람들이 변화가 돼요. 그러면서 뭐야? 깨닫기 시작해. 내가 이 땅에 왜 태어났는지. 그러면서 뭡니까? 인생의 엉뚱한 방향, 내가 왜 사는지 모르고 내가 왜 살아가야만 하는지도 모른 채 살아가던 그 사람들에게 진짜로 여러분 변곡점이 확 생깁니다. 하나님 나라 영광을 살겠다는 확실한 변곡점이 생겨서 그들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고 하나님 나라 영광을 사는 위대한 멋진 모습으로 보여주기 시작하더라는 것입니다.
Jesus. And that is who you are. Oh, I know that is who you are.
변국을!